안녕하십니까, 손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좀 마이크 잡으니까 약간 좀 긴장도 되긴 하는데 재밌는 해설이 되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이제 선발 투수는 브리검 선수, 약간 슬로우 스타터 개념이 있어서 올 시즌 조금 빨리 준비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한 5, 6kg 이상 더 속도도 나오고 오프시즌 내내 잘 준비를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올 캠프 중에 가장 바빴던 선수가 김혜성 선수인 것 같아요. 2루, 3루, 유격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수비도 했었고 타격 코치도 맨날 찾아가고 수비 코치도 찾아가고 앞으로 성장도 훨씬 더 많이 될 것 같고 팀에서 가장 필요한 내야수 중에 한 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전담 포수제 얘기가 나오는데 투수가 포수가 좋다고 생각이 들면 투수 출신의 감독이기 때문에 좀 맞춰주려는 좀 생각이 있어요. 하지만 이제 기본적인 포수는 누구다 어느 정도는 정해놓고 시즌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서로 도와가면서 경쟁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게 혼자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쉬운 건 아닌 것 같고, 일단 우선 한현희 선수가 왔는데 지금 현재 5번 선발 중에 아직 확정을 하지 않은 선발 투수인 한현희 선수인데 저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제일 궁금한 건 몸무게를 많이 조절해서 왔잖아요. 그 몸무게를 지금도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 감독으로서 가장 궁금합니다.
여기 오기 전보다 3kg 정도 더 빠져서 9.5 정도 빠졌습니다.
그럼 작년에는 진짜 많이 나가긴 했었네요.
예, 작년에 이제 중간 투수 한다고 제가 몸 관리 잘 못했던 것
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핑계인 것 같은데 평상시에 감독하고 옆에서 얘기할 때보다 조금 긴장한 것 같은데
같아요. 이런 거는 기록에 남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
김웅빈 선수가 공격적에서는 캠프 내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변화구 대처 능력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올 시즌에 공격적에서 상당히 지금 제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1루수는 정확하게 누구죠?
태권 선배님입니다.
이럴 때 이제 해설할 때는 선배님 자 빼고 하는 게 좋습니다.
이태권 선수입니다.
한희 선수도 혹시 모르잖아요. 나중에 은퇴하고 나서 해설할지도.
저는 좀 말을 못해가지고 못할 것 같습니다.
근데 감독님한테 한 번씩 이렇게 반항하고 그러는 거죠? 말을 잘 못하는데 능글능글하게.
그건 이제 감독님을 제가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건 이제 애정 표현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 한 점을 허용한 이제 요키시 선수가 이제 4번 타자인 박병호 선수를 이제 상대하고 있는데요. 아, 박동원 선수를. 네, 박동원 선수 상대하고 있는데 실수할 수도 있지. 이 박동원 선수가 예전에 비해서 이제 변한 것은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이 변화구에 대한 대처 능력이 조금 좋아졌다. 저는 감독으로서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투수인 한현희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.
볼 배합이 계속 변하고 던져서.
<laughs> 이건 지금 다른 팀도 보고 있는데 전력 분석적인 노출은 조금 삼가하면서 얘기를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제 던지고 나서 감독님한테 혼났죠. 시즌 중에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지만 지금은 한 번쯤 한현희 선수한테 얘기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내가 얘기를 한 거니, 시즌 내내 똑바로 그렇게 안 던지면 바로 5번에서 다시 불펜으로 가는 거 알고 있죠?
근데 왜 자꾸 불펜으로 가는 건지 저 의문입니다.
한현희 선수는 계속 푸시를 해놔야.
자기 자리로 돌아와야지.
<laughs> 조상우 선수가 아주 좋은 얘기도 지금 해줬는데 자기 자리로 돌아가야 된다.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
제 자리는 보직이 아니라 그냥 투수인 것 같습니다.
그 대답은 감독의 질문보다 훨씬 좋은 대답인 것 같네요. 그럼 이제 그만 혼내기로 하겠습니다. 한현희 선수는. <laughs> 서건창 선수가 올 시즌 타격과 더불어서 캠프 내내 가장 중점을 뒀던 것이 2루 수비예요. 그 엑스트라를 신청하면서 남아서 계속 김지수 수비 코치랑 계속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캠프 내내 가장 힘든 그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, 지금 이 청백전을 하고 있는데 이 청백전을 할 때 가장 이게 좀 애매한 건 공격이 잘하면 투수 코치가 조금, 또 투수가 너무 잘 던지면 타격 코치가 조금 얼굴이 붉어지는 경우가 있는데, 투수들이 너무 잘 던지면 좋긴 하지만 이 타자들이 너무 안 올라왔나 좀 걱정이 되고, 이 청백전은 그런 이유 좀 얘기하기 오묘한 것들이 좀 있어요.
시합 일반 경기 할 때보다 쉬는 때보다 좀 더 힘든 것 같습니다.
이제는 한현희 선수를 보내드리고 다음은 이제 최원태 선수를 보면서 이제 캠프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